구월 십칠일 수요일 매일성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일 절에서 구 절만 읽겠습니다. 본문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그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몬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예, 오늘 본문은 성전 건축의 시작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이것을 살펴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웅장한 성전이기 때문에 오늘 성전 건축은 음, 정말 성황리에 또 화려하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장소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곳에 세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전 건축의 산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던 모리아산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다윗이 정한 곳이기도 합니다. 참 우연의 일치치고는 필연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사 년 이월 이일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특징은 성전의 지성소에 순금을 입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성전 안에 지성소에 하나님의 법궤가 안치된 들어있는 그 지성소를 순금으로 이렇게 막 사방을 다 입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순금의 양만 해도요 육백 달란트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이십 톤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그러한 양입니다. 이 순금으로 지성소가 뭐 넓이 길이가 이십 규빗이라고 하니까 구 미터 정도 되는 그러한 곳에 입혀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왜 금이, 금이어야 하는가? 금은 상징하는 것은 위엄, 하나님의 위엄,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 그렇게 위엄스럽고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특별한 장소로 구별된 금으로 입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세워지고 있고요. 또 성전에는 하나님을 담을, 성전 자체가 하나님을 담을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임재의 상징적인 장소로 지성소로 택하셨는데, 그 지성소 또한 하나님의 위엄과 거룩을 상징하는 금으로 입혀지는 것을 보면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요, 또 그곳이 하나님의 응답의 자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어디 어느 곳에나 계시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한 장소 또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전에서 어디 있든지 하나님을 모신 사람으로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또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몸이 거룩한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요, 성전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성령이 머무는 전이요, 또 이곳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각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